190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넓이가 7인 정사각형 ABCD에 대하여 AB와 AP의 길이가 같도록 수직선 위에 점 P를 정할 때 점 P에 대응하는 수를 구하시오. 일단 먼저 ABCD 네모는 정사각형입니다. 그런데 넓이가 7이라고 했으므로 AB 곱하기 AD나 AD 곱하기 DC, DC 곱하기 CB 이게 다 같다는 말인데 정사각형이니까 X 곱하기 X가 7이라는 것입니다. 만약에 CB를 X라고 뒀을 때, 각 한 변을 다 X라고 뒀을 때 X 곱하기 X는 7이므로 X는 루트 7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AB가 루트 7, AD가 루트 7, DC가 루트 7, CB가 루트 7로 네 변의 길이가 각각 같죠. 이때 이렇게 수직선 위에서 AB를 이렇게 수직선 위로 옮겼을 때의 길이, 점을 P라고 했습니다. A의 좌표는 마이너스 4이고, 그럼 P의 좌표는 마이너스 4에서 오른쪽에 있으므로 마이너스 4 플러스 AB와 AP의 길이가 같다고 했으니까 루트 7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점 P는 마이너스 4 플러스 루트 7이 됩니다. 191번. 다음 그림과 같이 수직선 위에 한 변의 길이가 1인 세 정사각형이 있을 때 1 마이너스 루트 2에 대응하는 점을 구하시오. 일단 정사각형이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게 수직선 위에 있습니다. 그럴 때 대각선을 모두 그어주고 이 대각선을 옮기면 이 대각선과 이 선이 같게 되고, 이 대각선을 옮기면 이 대각선이랑 이 선이 같게 되고, 이걸 이렇게 옮기면 이거랑 이거랑 같고, 이 선을 이렇게 옮기면 이거랑 이거랑 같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게 1이고 이것도 1이고 정사각형이므로 다 1입니다. 길이는. 이때 정사각형의 대각선 길이를 구해보면 1, 1, 1, 1. 이 삼각형, 직각삼각형을 먼저 살펴봅시다. 직각삼각형에서 둘 다 1인데 대각선을 구하려면 피타고라스 방법을 써줘야 하는데요. 한 변의 제곱 플러스 한 변의 제곱은 빗변의 제곱이다. 이렇게 두었을 때 1 더하기 1은 네모의 제곱, 2는 네모의 제곱. 그러므로 네모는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이 정사각형들의 대각선의 길이는 모두 루트 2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다 루트 2인데 이 점이 1, 0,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1 마이너스 루트 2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근데 여기에 1의 좌표가 있는데요. 여기서 마이너스 쪽으로 가야지 마이너스가 나오니까 1에서 더 왼쪽에 있는 점일 것 같아요. 그런데 1에서 루트 2만큼 떨어져 있는 지점이니까 이 루트 2랑 이 길이랑 같습니다. 처음에 옮겼을 때 모두 다 같다고 했기 때문에 루트 2랑 대각선 루트 2랑 루트 2를 이렇게 옮겼을 때 수직선으로 이 길이랑 요 길이랑 같기 때문에 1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간 루트 2 이렇게 되므로 답은 점 C가 되겠습니다.
192번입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한 눈금의 길이가 1인 모눈종이 위에 수직선과 두 직각삼각형 ABC랑 DEF를 그리고 AC랑 AC, 직선 AC랑 AP가 같을 때 DF와 DQ가 같도록 수직선 위에 두 점 P랑 Q를 정할 때 두 점 P랑 Q의 좌표를 각각 구하시오. 문제에서 삼각형 ABC랑 삼각형 DEF를 주었습니다. 이때 모눈종이가 한 칸에 1이므로 AB는 2, CB는 2, DE는 3, EF는 2 이렇게 길이를 구할 수 있는데요. 아까 191번에서 했던 방법대로 피타고라스를 이용해서 AC랑 DF의 길이를 구해볼게요. 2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은 CA의 제곱이다. 8은 CA의 제곱, CA는 루트 8 이렇게 나왔고 3의 제곱 플러스 2의 제곱은 DF의 제곱이다. 3, 3, 9, 4, 13은 DF의 제곱, DF는 루트 13 이렇게 각각의 대각 빗변의 길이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1, D는 1이에요. 각각 꼭지점의 기준이. 그러면 점 P를 구하려면 A에서 얼마만큼 움직였냐, P까지. 그리고 D에서 Q까지 얼마만큼 움직였냐를 물어보는 것이에요. 일단 CA가 루트 8이고 DF가 루트 13이므로 점 P는 A에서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루트 8만큼 간 거죠.
왜냐하면 CA를 이쪽으로 옮겼을 때 이 길이랑 이 길이가 두 개가 같기 때문에 PA의 길이도 루트 8이에요. 그러므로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쪽으로 루트 8만큼 갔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8이 됩니다. 그리고 점 Q를 구하자면 마찬가지로 D인 1에서 루트 13만큼 움직였습니다. Q 쪽으로. Q는 D의 오른쪽에 있으므로 1 플러스 루트 13 이렇게 답이 됩니다. 따라서 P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8, Q는 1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